이 자식이. 조강아, 너 정신 안 차려? 언제까지 이럴 거야? 정신 차려!
아, 교수님. 아, 내가 어떻게 정신을 차리고 삽니까? 내가 무슨 자격으로. 나 때문에 죽었잖아요. 내가 죽였잖아요. 내가. 야, 요리 살려놔. 살려놔, 이 개새끼야. 씨. 아.
이번 인수 나쁠 거 없어요. 눈길은 포기해요. 어차피 이번 건 아니어도 오래 못 갈 서비스였어. 그 좋은 기술 좀 더 돈 되는 데 써요. 사람을 이 지경으로 패놓고 뭐 도와달라고? 지금 이게 무슨 경우지?
할머니 눈이 많이 안 좋아요. 머지않아 실명하실 거예요.
감자 핫도그 1,500원.
응.
왜요? 안 될 것 같나요?
그런 미래는 결코 오지 않습니다.
고생했다, 영실아. <laughs> 보자, 보자. 어? 네가 이 시간에 웬일이냐? 어?
장사 마감하셨어요?
아, 누가 우리 순둥이한테 싸움을 걸었어, 놈이.
그냥 내가 잘못했어요.
너 같은 순둥이가 뭔 잘못을 했다 그래?
아, 그 순둥이 소리 좀 하지 마요. 나 순둥이 아니에요.
네가 왜 순둥이가 아니야?
남이 상처받든 말든 막말하는 개차반이에요. 세상 잘난 척 다 아는 척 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등신이라고요.
지평아, 왜 그래? 어? 무슨 일이야?
할머니,
무슨 일이야 대체?
할머니 죄송해요. 할머니 죄송해요. 할머니 내가 미안해요. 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.
장재하라고 헤어.
어디서 엄마를 속여.
진짠데.
진짜면 다행이고 아니면 지금 맞은 거 1000배는 더 맞을 줄 알아 너.
아마도 번개.
네가 나랑 살며 본 게 그거밖에 없어? 내가 네 아빠 진절머리 나고 버거워 김 사장하고 바람난 거 본 건 왜 잊어? 내가 니들 재워놓고 한때지만 김 사장 만나러 다닌 건 왜 잊어? 네 아빠가 안 아팠음 애미가 돼가지고 공부한다는 자식한테 그런 소리를 했겠어? 환자랑 사는 게 어떤 건지 네가 알아? 지금도 여기 안 오잖아. 내가 너 때렸는데. 아빠가 말만 못할 뿐 머리는 멀쩡하다고 믿는 거는 엄마 착각이야. 내가 살라고 착각하는 거라고. 진짜 끝내는 거야. 진심으로. 가.